너희 거기서 뭐 하냐?
주문하시겠어요?
아, 네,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. 야, 어제 술 얼마 마셨냐?
아, 술 얘기 하지도 마라. 토할 것 같으니까.
뭐 먹을 거야?
해장 커피로 좋은 건 뭐예요?
라떼나.
그럼 그쪽 번호는 뭐예요?
네? <laughs>
쓰레기.
네가 술을 덜 마셨지.
저 근데 어디서 본 것 같은데. 혹시 옐로우 밴드 아니세요?
뭐야 이거?
어? 야! 대박 대박! 빨리 와봐. 우와. 우리 공연한 거 있잖아.
와, 아니 진짜야?
아, 야 이거. 야. 와, 야 이거 영상 봐봐 우리.
아니 다 우리야 이거 진짜로?
야, 팔로우도 엄청 늘었다.
야, 공연 영상 이거 맞아?
어.
와.
야, 나 이어폰 좀.
아 이게. 오. 자피.
너 댓글 되게 많다.
야.
아니, 이어폰.
이야.
야, 됐다 됐어. 이쯤 되면 너네가 집에 찾아온 게 감사하다.
아니 이걸 언제 이렇게 다 챙겼대?
몰라.
술 안 마시면.
뭐해?
어, 똥강아지 왔나?
왔어?
아 맞다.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똥강아지 니 이따 녹음해야 된대.
나? 무슨 녹음?
아니 중간에 여자 보이스 필요한 부분 있거든.
그걸 내가 할 수 있어?
안 길어, 한마디라.
형들, 난 이거 먼저 고깃집에 갖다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먼저 가 있어.
나도 본가 들렸다가 12시 전까지 갈게. 잘하고 있어?
오빠 우산 챙겼어? 이따 비 온대.
<laughs> 챙겼어. 넌 챙겼어?
응, 난 챙겼지.
어허.
괜찮았어?
Perfect. Exactly. 나온나?
진짜 괜찮았어?
괜찮았다. 수고했다. 자, 이제 똥강아지 들어가자.
진짜 괜찮았냐?
응.
똥강아지 들리나?
응.
편하게 해라, 편하게.
오빠, 나 지금 녹음실 앞인데 잠깐 오빠만 내려와 볼 수 있어요?
아이고, 누가 친구 아니랄까봐. 둘이 와 이리 똑같노? 야, 따고 있으라. 잠시 내려왔다.
바로 하면 돼?
어, 가보자.
우아,
다시.
우아.
다시. 다시.
다시. <clears throat> 후. 일부러 그러지?
뭘 일부러 그래? 네가 못하니까 그러지.
자피 오빠 오면 할 거야.
어디 가려고? 거기 잠깐 서봐봐. 야, 너 왜 자꾸 내 눈 피하냐?
아닌데?
야, 그럼 공연 끝나고 왜 그냥 갔어?
그건 오빠가 그 언니랑 같이 있길래.
야, 너 그것 때문에 여태. 야, 그건 그냥 가기 전에 인사한다고 온 거지. 아, 됐고. 그럼 넌
뭐가?
어제 무슨 얘기했냐? 태민이랑?
그게 별 얘기 안 했어.
암튼 뭐 공연 끝나고 할랬던 얘기 지금 하는 거니까 잘 들어. 야, 난 너같이 단순한 애들이 이해가 안 갔거든? 깊이 생각해본 적도 없고 이해하려고 노력해본 적도 없어. 근데 이건 어느 순간 문득 깨닫게 된 건데 이건
헐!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보샜던 거라고? 내가 어제 혼자 얼마나 생쇼를 했는데 진짜.
네가 여자로 보여. 그냥 순간인 줄 알았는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. 네 말이 맞았어. 생각은 길게 하는 게 아니더라. 네가 좋아졌다고 난. 좋다고 네가.
안 들려?
오빠,
어?
나 이거 볼륨 키워서 한 번만 다시 해주라.
뭐?
아니면 녹음해주라. 벨소리 하게.
야, 넌 이런 로맨틱한 순간에 그런 농담이 나와?
내가 하는 말이 농담 같아? 나 100% 진심이란 말이야. 아까 뭐라고 했지? 내가 뭐 여자로 보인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안 그랬어.
아, 여자로 보인다며.
아, 안 그랬어.
기분은 좀 괜찮아?
응, 오빠 덕분에. 고마워.
다행이네. 수아야, 들어가서 다시 생각해봐. 아까 했던 말.
오빠.
응?
오빠같이 멋있는 사람이 나한테 그런 말을 해주니까 나 사실 아까 조금 설렜어. 근데 안 될 것 같아. 모르는 척하고 계속 여기까지 오는데 오는 내내 계속 생각이 나는 걸 어떡해. 미안해, 오빠. 진짜 미안해.
수아야, 그러면 내가 앞으로 3번만 더 할게, 고백. 그 3번 안에 만약 네 마음이 바뀐다면 그땐 나랑 연애하자.
아니, 뭐야, 싫어.
나 변태잖아. 아, 지금 알았어?
아유, 너 저리 가.
아, 빨리 녹음해줘.
아, 싫어.
아, 녹음해줘.
아, 녹음을 왜 변태야?
아, 나 변태잖아. 아, 녹음해줘. 아, 나 녹음.
아, 진짜. 야, 너 아직 대답 안 했다.
뭐가?
내 고백에 대한 너의 대답.
몇 년 동안 했던 말을 또 나보고 하라고?
응, 다시 들어보려고. 이번 제대로.
난 당연히 오빠가 좋지.
그래, 죽어도 녹음 못 떠.
It's okay, I love you. 간단한 말을 넌 몰래 하루를 가득 채우고 기대해.
아, 뭐야? 아, 진짜. 아, 너무 좋아.
내일은 변할 수 있다고.
아, 진짜.
아, 너무 좋아.
너는 오늘 아름답구나. 서툰 단어들로는 어렵겠지.